이야.
하나.
더 크다, 더 크다.
아이고, 팔 아파. 아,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사실 좀 특별한 날이에요. 제가 남창지 영상을 자주 올리는 걸 보셔서 눈치채시겠지만 여기가 제 홈그라운드입니다. 2021년부터는 우리 1톤피싱 1호 후원터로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 방문해주시는 구독자분들께는 소소하게 이벤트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자, 이날은 사실 낚시를 하러 온 건 아니에요. 도시어부2 송어편 촬영 일정으로 촬영 지원을 왔었습니다. 대략 11시부터 2시까지 점심 식사 촬영하고 휴식 시간인데 이날 조황이 너무 괜찮았어요, 오전에. 그래서 이런 날 대낚시에는 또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궁금하기도 해서 얼른 대편성을 해놨었습니다. 촬영지는 최상류 부근이고 저는 하류 쪽에서 쉬는 시간에 잠깐, 사실 미리 말씀드리면 조황이 굉장히 좋았어요. 제가 2시간 정도 낚시를 했는데 피딩 타임이 아닌데도 대낚시에 거의 20마리 정도가 나왔어요. 그런데 지금 이게 편집을 하다 보니까 관련 오디오 음성이 너무 많이 잡혀 있더라고요. 관계자분이 뭐 카메라에 잡히고 뭐 현재 상태 이야기하고 공유하는 부분, 또 특정 이벤트 시 뭐 함성 소리, 메가폰 소리, 뭐 게스트 이름, 연호하는 소리 등등 이렇게 이런 최대한 스포일러를 방지하기 위해 편집을 하다 보니까 상당수가 잘렸습니다. 떡밥 레시피, 뭐 장비 세팅 이런 것도 다 편집했어요. 유튜브 영상 제목 밑에 글로 첨부를 해두겠습니다. 예, 뭐 잘라낸다고 잘라놨는데 그래도 지금 영상에서도 자세히 들으시면 뭐 가끔은 들리실 거예요. 스포일러 방지를 위해서 약간 두서없이 편집이 되어 있으니까 오늘은 조금 양해 부탁드리고, 방송이 끝나면은 약간 뒷이야기나 뭐 비하인드 썰 같은 것도 좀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가시죠.
오, 그거 나갔어? 요,
아유, 어휴. 와,
나오네. 야, 무리하다.
와, 4자 넘는 송어. 쳤어. 와, 한 마리 잡는데 그냥 작살이 나는구나. 지금.
뭐야, 뭐야, 뭐야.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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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오, 하나.
이야. 야, 크다, 더 크다.
작네, 아까보다. 와, 씨, 이거 정신없는 거야, 이거. 예. 아, 형님 잠깐 걸었어요. 예, 형님. 예, 형님.
이거 써. 그렇지 없어?
아니, 있는데. 와, 형 이거 봐. 와.
아저씨 나만 못 잡어.
와, 빡세. 지금 파워베이트 외바늘에 걸었어요. 형님, 히트! 축하드립니다. 와, 졸라 크다, 이거. 입질한 것 같은데?
아, 정말 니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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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꺼.
정신없네. 있지, 있다. 형님, 또 있어, 좀
내가 이거를 그 거기다 넣어야 같은데?
예,
예. 왜냐면 그 너무 또 오래
아이고, 팔 아파.
아, 이럴 거야. 와. 아, 또 입질오네. 아, 너무 힘든데, 지금.
이쪽으로 보내.
아, 사라졌어. 아, 사라졌어.
야, 이 정도면 그냥 거기는 자동방으로 나오네.
아, 근데 얘네들이 지금 씨알이 커가지고, 형님.
얘들이 안 나와.
우와, 씨. 됐어. 으아, 졸라 크다, 이게.
배수구만, 배수 그냥 딱 봐도 집으면.
아니, 한 마리 잡을 때마다 목줄이 계속 나가니까요.
때문에 간 하나 말고. 내가 보니까 향어하고 붕어는 아직 물 건너 안 샀고. 잘 나오네.
어우.
풍금포로 나와.
와, 대박.
도망갔어?
어이.
야, 씨, 뭐, 얼마 차이도 안 나는데 그 자리는 계속 나오네.
와.
난다, 나라. 나왔다, 이쁘네. 아니, 왜 여긴 안 나오냐고. 목에 달려있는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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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오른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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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낮은 수심에서 나오나? 아닌데, 수심 깊은데?
예.
이상하네.
아, 왼쪽 또 오네. 이게 얘네들이 몰려다니면서 먹나봐요.
야, 얘네 그거. 그쪽 자리만 쏘지 왜 이쪽으로 안 오고.
와.
1m밖에 안 되는데. 걔 죽이지 마. 걔 못하게.
아, 형님 여기 다 살아있습니다, 여기.
반짝반짝 이쁘네.
내가 바늘 이쁘게 다 뺐어. 아유, 아유, 손 아파, 아, 손 아파.
와.
아이씨, 여긴 안 나와.
근데 이제 아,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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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자, 이 송어를 마지막으로 해야겠네요. 지금 촬영팀 쉬는 시간이 끝나서 다시 가봐야 됩니다. 이번 방송은 올해 마지막 회차로 방송될 예정이니 본방송 놓치지 마시고요. 추운 날씨에 고생하신 도시어부 촬영팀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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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자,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